엄마표 한방토종닭백숙. 안녕하세요. 신통골 세모녀입니다. 국지성 호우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이번 비가 멈추고 나면 구름 위에서 찌고 있는 더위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이제 말복이니 마지막 체력 보충을 하고 늦여름을 잘 버텨보아야겠어요. 우리는 원래 신통골 네모녀였는데 둘째가 결혼을 해서 동거인에서 빠졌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는 엄마와 막내가 요리를 잘하는데 엄마의 한식 요리는 한방재료를 자주 활용하셔서 맛도 좋지만 건강식으로도 최고입니다. 그럼 신통골 엄마표 토종 한방백숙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토종닭 한 마리, 오가피 한 줌, 엄나무 한 줌, 황기 한 줌, 우슬 약간, 앤 말린 밤 한 줌, 수삼 한 뿌리, 대추 10개쯤, 찹쌀 한 줌. 오가피는 기운을 돋우며 근육을 튼튼하게 합니다. 엄나무는 강장, 해열, 피로회복에 효험이 있다고 합니다. 황기는 맥박이 약하고 땀을 많이 흘릴 때 좋습니다. 우슬은 근골격계를 튼튼하게 하고 골관절을 좋게 한다고 해요. 하지만 우슬은 쓴맛이 있어 약간만 넣어요. 엄나무와 한방약재들을 씻어 얹어서 끓기 시작하면 1시간 정도 끓인 후 약재를 건져냅니다. 그 후 씻어 준비해 둔 토종닭을 넣고 밤, 대추, 수삼 등도 넣은 뒤 다시 1시간 정도 푹 고아주면 됩니다. 오랜만에 둘째가 내려와서 이야기하느라 불을 좀 늦게 껐더니 조금 단단한 육질의 토종닭인데도 살이 축축 잘 떨어집니다. 한방으로 우려낸 육수라 잡내가 없어 고기를 먹은 후 국물까지 시원하게 마십니다. 여러분도 보양 잘 챙기면서 건강한 여름 잘 마무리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신통골 세모녀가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